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음, 이 더 솔저스 관련해가지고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더 솔저스는 과거에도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오늘부로 음, 채굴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솔저스 홀더로서 요 채굴이 나왔으니 한번 채굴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 방법에 대한 설명 한번 주의사항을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채굴까지 직접 해보는 이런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일단 열아홉 개의 등급에 대한 채굴풀 구성에 대한 거고요. contract적으로 조합과 무기, 부스트 아이템을 같이 진행해야 하는 부분 때문에 연산식이 많아 복잡해졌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합 및 무기, 부스트 구성에 관한 거다 해가지고 staking zone을 구축할 때 일 번과 이 번에 대한 문제를 구축하지 않으면 일, 이 번이 새로 짠 채굴풀에 옮겨야 하는 상황이 발생해서 약간의 불편함, 그리고 뭐 조합, 뭐 이렇게 병장의 번호, 병장의 번호 이렇게 있고, 음, 아이템, 무기 부스트에 대한 조합식을 구현해가지고 병사 기준은 같은 계급 기준으로 복잡한 구도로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기간 같은 경우에는 예상 소요 시간을 잘못 한, 산정한 경우에는 뭐 불찰이라고 하고 reveal 이후 구 일 후부터 구 일부터 진행한 개발 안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구 일부터 현재 오늘까지 십 일 정도의 기간이라고 하고 티에스에스 클레임 수수료가 있다라고 하고, 음, 뭐 내용에 대해서는 여기 나와 있어요. 뭐 채굴풀을 열심히 뭔가 이렇게 노력을 하겠다. 그래서 이십 일 금요일 오전 중으로 긴급 회의를 해서 컨펌 일정을 이렇게 한다고 돼 있고, 채굴풀 testnet 공유 안내해가지고, 어, testnet 클레임 받는 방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이거는 한번 그냥 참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지갑키 내보내기 뭐 이런 것들을 쭉 하면 될 것 같고요. 뭐 이거는 굳이 볼 필요가 좀 없는 것 같고, 사실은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전 채굴된 부분은 십오 일부터 카운팅되고 정상 채굴풀 열리고 난 후에, 어, 스냅샷을 진행하고 보유 중인 지갑으로 일괄 전송이 된다 해서 testnet에서 테스트 클레이로 무료 minting 진행하고, 어, 채굴 진행을 해야 된다 해서 이제 이렇게 뭔가 testnet을 거쳐가지고 십오 일부터 사전 진행된 실버코인 이십삼 일까지 구 일치를 지급한다고 돼 있는데, 저도 십오 일부터 지급을 했어야 되는데 testnet은 코인을 안 주는 줄 알고, 음, 그냥 냅뒀습니다. 바보짓을 해버렸는데 일단은 채굴풀에 대해서 네 시에 오픈 예상이었는데 일곱 시로 해서 방금 전에 열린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음, 여섯 시에 채굴풀 사이트 공유 안내가 됐습니다. 그리고 contract 주소 요런 것들은 미리 한번 추가해 놓으시면 좋겠죠.
자, 일단 사이트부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실버코인 채굴 후 추-, 클레임 시에는 수수료가 십 퍼센트 발생하고 swap 페이지에서는 swap 수수료가 없을 예정이고 swap 페이지 오픈 예정일은 오월 이십육일이라고 돼 있고요. 기본 가스비는 공통적으로 발생하고 채굴하는 음, 실버코인으로 레저 스테이션 사용 가능하다 해서 점, 더, 솔, 저, 스, 파이어, 한국 이거 다 눌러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이트에 들어가려면은 이렇게 사이트가 나와 있고 서비스 연결 요청해가지고 체크 버튼 누르고 어, 연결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 음, 했는데 아무 반응이 없네? 그리고 반응이 왔죠. 자, 반응이 왔고 뭐 staking, all staking 있는데 전 남는 게 그냥 staking은 all staking 하면 되죠. 뭐 수수료가 이렇게 들어가네요. 확인 버튼 눌러서 음, 서명이 완료되었고 이어서 transaction을 진행해달라는데 transaction 확인. 여기서 영 점 이에 영 점 육 클레이 정도 들어가네요. 여러분들 가스비 좀 쌀 때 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하고 staking success 돼 있는데 이렇게 staking을 해놓으면 음, 뭔가, 어, staking 된다는 거죠. 저도 뭐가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된다고 합니다. staking 엔에프티 여섯 개가 돼 있는데 이거 unstaking을 추후에 시키면 되겠죠. 그럼 뭔가, 어, 코인이 들어온다는 얘기고요. 일단 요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시간으로 변화되는 양은 요렇게 볼 수 있어요. 몇 초 지나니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네요. 그리고 티에스에스 코인이라는 거는 실버 코인이라는 건데 이 contract 주소 추가는 요거 복사해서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보면은 토큰 목록에서 쭉 내리시면 토큰 추가가 있고 여기서 사용자 정의 토큰에서, 어, contract 주소 복사한 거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티에스에스 십팔 이렇게 돼 있으면 다음 버튼 눌러서 추가 버튼까지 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티에스에스 어디 갔죠? 음, 이렇게 있죠. 추후에 클레임을 누르면은 저게, 어, 여기 클레임을 만약에 누르게 되면 요게 지금 채굴된 게, 어, 저한테 뭐 들어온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그리고 여기도 써있지만 어, 나중에 이 실버 코인 같은 경우에는 레저 코인으로 아까 쓴다라고 얘기했죠. 어디 갔니? 음, 어디 갔니? 자, 아무튼 간에 준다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 있죠. 실버 코인으로 레저 스테이션이 가능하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어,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될 게 오픈시에서 더 솔저스, 음, 이 엔에프티거든요. 더 솔 디 안 나오니? 내가 이거 스펠링 잘못 입력했나? 솔디얼스 맞죠? 얼스. 나오면 다행인데 안 나오면 또 머리가 아파집니다. 지금 오픈시가 약간 아픈 시가 되는 과정인 것 같고요. 더 솔저스를 여러분들이 기존에, 어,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뭐 새로 사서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근데 이거를 하려고 해도 렉이 좀 걸리네? 뭡니까 이거? 지금 오픈시 좀 이상한 거 맞죠? 제 거만 그러나요? 에헤이, 어렵네 어려워. 그죠? 뭔가 이상한데?
음, 인기가 없니? 아, 여기 있다. 더 솔저스 오피셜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게 진입장벽이 좀 높은 편이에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백사십 클레이 이렇게 돼 있고, 음, 계급별로 조금씩 뭐 다른 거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지금 오픈시가 아픈시가 됐는데 이걸 제가 사라고 하는 건 아니고 저는 기존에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더 솔저스 홀더분들은 이런 식으로 지금 채굴을 해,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잠깐 몇 분 지났다고 이렇게 일 분당 한 영 점 일 코인씩 뭔가 쌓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어, 볼 수 있고요. 음, 나중에 뭐 이거 활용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쭉 뭐 계급별로 나와 있고, 보시면은 사백오십, 사백육십 클레이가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계급이 좀 올라가면 육백오십 이런 식으로, 어, 쭉 코인이, 이거 코인이 아니라 이렇게 잡혀 있는데, 보시면은 바닷가라는 게 사실 거의 없어요. 왜냐면은 이건 그냥 바로 갔다가 채굴 돌려버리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요. 음, 어쨌든 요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더 솔저스 괜찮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 저는 그 레저 뭐 이렇게 등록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쭉 홀딩을 시키려고 합니다. 어쨌든 저는 여섯 개 있는데 여러분들도 있는 개수만큼 한번 어, 홀딩을 시켜보시고, 없는 분들은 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고, 아닌 분들은 어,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렇게 했다라고 할지라도 이게 무조건 돈 버는 지름길은 아니에요. 저도 제가 투자했을 때 망치는 것도 있고 잘 되는 것도 있는데, 어차피 staking 했을 때 영 점 육 클레이밖에 내지 않기 때문에 남는 건 어, 코인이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채굴 돌리는 거기 때문에 요즘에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있을 겁니다. 어쨌든 어, 이거 보시고 괜찮다면 한번 시도해보시고, 어, 홀더분들에 한해서 시도를 하시는 게 좋겠죠. 홀더가 아닌 분들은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새로 하나 정도 구매하셔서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지만 그건 여러분들 각자가 판단하셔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솔저스, 어, 채굴하는 방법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